응? 이거 뭐 아닌데? 근데 화장품인데 그거? 다 안 나오는데? 어떻게 박사야? 응? 너가 너무 안 나와 박사야. 조금만 여기 계시면 안 되겠습니까? 소로록? 여기 와봐 여기. 여기. 박사님은 열심히 꾹꾹이를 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오늘은 꾹꾹이한 박사님과 함께하는 댓글 읽기 6탄!
You can't touch this.
우리는 벌써 댓글 읽기를 6탄이나 했다고 들리냐고? 제가 5탄에서 6탄으로 넘어가는 사이에 굉장히 많은 이슈가 된 영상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오늘은 거기에 해당하는 댓글들을 읽어보면서 꽁무니들이랑 같이 소통, 대화, 영상 to 댓글, 댓글 to 영상으로 주고받는 우리의 커뮤니케이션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기대되지? 귀여워. 자, 영상을 읽어보도록 하지. 아니, 댓글을. 기억세라님, 재미난 영상인 건가? 정신없당. 정신이. 어이구, 여기 정신이 있네. 자, 여기 정신을 가지고 가세요. 이게 빠졌나요? 이게? 어? 따! 그게 비단 과연 제 영상 때문일까요? 아니면 당신의 멘탈이 약해서일까요? 저는 정신을 한 번도 놓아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제 멘탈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이죠.
아니잖아.
아, 박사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나 죽어. 아니, 귀여워.
아니잖아.
윤주영님, 태민이 비키니를 입은 것 같아 적응이 되지 않는다.
Look at this trove, treasures untold. How many ones? 아니잖아.
나나나. That's now. 사랑해 백현아님, 꽁지님 동영상에 광고 좀 많이 넣으시지 유유유유. 이런 댓글 정말 감동의 쓰나미라고요. 감동의 핵폭탄이라고요. Nuclear bomb, you know?
So thank you. 그 광고는 깨알같이 찔끔찔끔 계속 넣고 있으니까요. 우리 꽁무니들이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광고를 빠짐없이 잘 봐주시기만 해도 저는 우리 박사랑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으니까 아끼면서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희애님, 꽁지님 에뛰드 픽서 좋나요? 점점점. 있었습니다. 듣기로는 어반디케이의 makeup 픽서가 굉장히 좋다라고 좀 소문이 나 있다고는 하는데 아직 써보지는 않았지만 그걸 쓰면 아마도 에뛰드 픽서는 버리게 되지 않을까? 왜냐면 제가 그것만 쓰는 게 아니라 파우더 처리하는 것도 같이 항상 써가지고 더블 코팅이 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돈이 좀 생기면 어반디케이 makeup 픽서랑 비교해보는 실험을 한번 해볼까? Yeah, that's now. 윤기나는 정쿠키님, 크크크크크크 썸네일 웃겨서 화면에 침 뱉었어요. 크크크크크크크. 아, 어떡해. 너무 웃겨. 아, 정말 너무 웃겨. 칭찬 감사합니다. 그만큼 웃겼다는 뜻이니깐요. 임민정님, 코 쉐딩이 다같이 미역댄스님, 코 쉐딩 다른 걸로 하셔야 할 듯해요. 코가 너무 빨개요. 오늘은 좀 안 빡세 보입니까? 꽁르가즘님, 나랑 뽀뽀할까 언니? 우리 뽀뽀하자 언니.
All over the world. There's lightning striking all
하마님, 꽁지님이랑 눈 마주치고 얘기 못할 것 같은데요? 우리 지금부터 눈을 마주치고 얘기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까요? 제가 비록 지금 makeup을 한 지 한 10시간이 지나가지고 피부도 많이 썩었고 눈화장도 많이 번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를 정면으로 쳐다보면서 같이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굉장히 좋네요. 제 눈앞에는 지금 카메라 렌즈 딸랑 하나밖에 없지만 렌즈 너머로 우리 하마님의 얼굴이 아른아른 보이는 것 같으니까 우리 하마님도 제가 보이는 척 하고 있지만 제가 하마님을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으니까요. 곰순이님, 존나 못생겼다. 크크, 북한 핵 떨어질 때 핵이 조준돼서 떨어질 얼굴. 는 너. 시리어스 키트님, 세상에 꽁지는 왜 꽁무니들을 항상 시험에 들게 하는가. 이렇게 예상치 못한 영상들과 예상치 못한 나의 행동들로 꽁무니들이 나에 대한 면역이 점차 생긴다면 그것은 이제 제가 어떤 걸 해도 응원하고 좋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진성 꽁무니가 된다 이거죠. 빅픽처. 성이름님, 도망. 아니야 가지마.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ASFASF님, 대환장 랩파티.
나는 랩을 한다. 여진님, 최인환님, 시집 포기함? 는 너. 별걸 다 물어보는구만. 내가 시집을 가던 말던 정말 많은 걸 걱정해 주시는군요. 그런 부분에선 감사합니다. 테일러 스위프트님, 저는 여자지만 남자 유튜버가 여자 모양 비누 막 보여주고 그러면 기분 나쁠 것 같은데 유튜브 들어오기 껄끄럽네요. 메인에 뜨는 동영상들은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니 썸네일 좀 제발 가려서 올리시면 안 되나? 그러면 마음이 남자인 몸이 여자인 사람이 남자 거를 만지면, 마음은 여잔데 몸이 남자인 사람이 여자 걸 만지면? 그럼 둘 다 드는 건? 어머, 어머, 상스러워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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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그게 5개가
특히 개방적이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는 껄끄러워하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딱히. 자, 이건요, 생활의 달인 리뷰 영상들에서 나왔던 댓글들인데 영상을 올렸지만 엄청난 반응들이군.
내가 영상을 올렸지만 정말 엄청난 반응들이.
김우진님, 겁나 땡땡되네 진짜. 어이구 어이구. 뒤로 가기. 박소영님, 왠지 보라는 것 같은데 땀땀땀땀 빅픽처. 고두부님, 강제로 촬영한 것도 아니고 제2의 수락을 하셔서 한 건데 영상을 보고 있다니 협박받아서 강제로 찍은 건가 착각하게 되네요. 원하는 방향대로 안 찍으면 이렇게 못 찍겠다 하면 되지 않아요? 계약서 작성에 어쩔 수 없이 시키는 대로 찍으신 거예요? 방송국 쪽에서 잘못한 거 맞는 것 같은데 이 영상에서 보여지는 꽁지님 태도도 잘못인 것 같네요. 꽁지님 마음도 이해가긴 하는데 뷰티 크리에이터의 모습이 아니라 단순히 화장 잘하는 것처럼 소개되는 게 싫으시면 안 나가셨으면 되실 텐데. 제 객관적인 입장에서 말씀드린 거예요. 원하는 영상 그대로 나오는 건 혼자서 기획하고 조명 치고 촬영하고 편집하는 1인 미디어에서는 가능한 거지 방송사에 나간다 했을 땐 컨트롤 못하는 부분이 더 많다는 건 살짝 흥분하신 것 같긴 하다만 사회생활 운운하시면서 님들은 아직 몰라요라는 오만한 태도는 정말 보기 안 좋다 생각합니다. 방송국들 촬영자 의사랑 상관없이 편집하는 경우가 엄청 빈번하기도 하고요. 인터뷰도 대본 줘놓고 나쁜 사람으로 편집하는 피해 사례도 있는데 본인 일 아니라고 함부로 말하는 것 같아서 보기 그렇네요. 거기다 전 제작진도 참 잘못했다 생각하는 게 사전조사가 너무 부족했다고 생각해요. 애초에 뷰티 크리에이터에 대한 기초적인 개념은 숙지를 해온 건지 의심되는 타이틀 선택과 방송일이 아무리 바쁘고 단위 프로그램에 워낙 다양한 직업군의 사람들이 나와 하나하나 신경 쓰지 못한다 해도 그렇지 그래도 기본적인 개념 이해와 사전조사는 어느 정도 네, 뭐 이런 반응들이 진짜 반반으로 막 있었는데요. 어떤 분들은 되게 극단적으로 제작진 나가 죽어라, 다 뒤졌다, 뭐 약간 저를 얼러주기 위해 혹은 분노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는 반면에 이렇게 야, 네 태도가 잘못됐잖아. 네가 하기로 해놓고 왜 제작진들 욕만 무지막지하게 하는 것 같아 보이네? 네 억지로 찍었어? 니도 같이 하자 그래서 찍은 거 아니야? 너 잘못됐어. 이런 식으로 약간 양극화가 돼가지고 싸움이 났어요. <laughs> 댓글에서. 자, 일단 모든 부분을 다 대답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위로도 받고 섭섭하기도 했죠. 왜냐면 제가 꽁무니들한테 막 <laughs> 제작진 욕해줘 이럴라고 올린 영상이 전혀 아니고요. 그냥 저는 제가 생활의 달인 본방송이 나올 때의 생생한 리액션과 함께 그걸 촬영할 때 있었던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얘기하기 위해서 영상을 틀었던 거였어요. 일단 보면서 제가 굉장히 민망하고 진짜 막 오그라들어서 견딜 수가 없을, 왜냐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짜여진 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닌 느낌으로 영상이 나오니까 더 오글거리겠지, 더 미칠 것 같은 거야. 그 상태에서 후기를 설명하려니까 저도 모르게 약간 overreacting이 된 거는 있는데 전 오히려 그래가지고 크크크크크크크가 더 많을 줄 알았는데 그걸 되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여기서 정확하게 말하는데 제가 생활의 달인 제작진 팀을 깔려고 했다면 특정 회차 이름까지 언급하면서 영상을 찍었을 리가 없어요. 아니면 차라리 진짜 고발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가 overreacting이 된 부분, 특히나 뭐 화가 난다 아니면 뭐 홍보는 개뿔이네요, 부정적인 멘트가 조금 더 강하게 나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작 과정 자체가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제가 이제 TV에 출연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거든요. 사실은 진짜 뷰티도 있었고 KBS 케이블 방송도 있었고 PD의 촬영진에 뭐 코디에 뭐 이런 거 다 붙여가지고 촬영했던 적이 꽤 많았단 말이에요. 생각보단 많았어요. 근데 그걸 전부 해오면서 이번만큼 어물쩡 어물쩡 뭐 그냥 이런 경우는 처음 봤었거든요. 가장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페이도 있을 수 있고요. 댓글들을 읽다가 조금 공감이 갔던 부분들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얘가 조금 많이 상기가 되어 있구나. 아무리 동의를 했다고 해도 불만이라든가 마음에 안 드는 부분, 그리고 촬영 내에 있었던 일들은 얘기할 수 있는 것 아니냐. 불만이었다라고 얘기를 한 거는 조명이랑 뷰티 크리에이터라는 부분이 조금 보이지 않았다. 그 두 가지예요. 나머지는 그냥 있었던 일 얘기한 것 뿐이고 그 두 가지만 굉장히 아쉬웠다. 제작진분들 처음 왔을 때 들고 오신 조명 1도 없었습니다. 그냥 생으로 찍더라고요. 뭐 제가 집에 조명이 있는 걸 사전답사 하실 때 봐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집에 조명이 3개가 있습니다. 저 촬영할 때 딱 하나 쓰시길래 제가 거듭 하나 더 있으면 좋을 텐데 몇 번을 말해도 그냥 하나만 쓰셨습니다. makeup 영상을 찍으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테지만 그림자가 지면 내가 무슨 색을 어디다 어떻게 썼는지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카메라가 성능을 좋은 걸 쓸수록 진짜 우리 사람의 눈보다 더 초점을 빡시게 잡기 때문에 여기 요철이랑 각질 갈라진 거 하나하나 모공들이 더 자세히 보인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조명을 쐬줘야 사람이 사람을 볼 때 시선처럼 상쇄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makeup 영상 찍을 때 되게 중요한 게 조명이에요. 카메라뿐만이 아니라 생활의 달인이 어떤 영상 스타일로 나가는지는 알고 있어요. 굉장히 고전적이잖아요. 옛날부터 해왔던 프로그램이고 하니까 뭐 제작진들 말로는 이제 뷰티 영상도 많이 다룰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길래 아, 그쪽 달인을 쓰실 거면은 솔직히 다른 전문 업계들 촬영하는 거랑 뷰티랑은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하실 거라고 생각은 했었어요. 저보다 경력도 많고 연륜도 있는 PD분이시니까 색감 조절도 잘 하시고 편집도 잘 하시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많이 아쉬웠던 거죠. 그래서 조명 얘기를 했던 거고, makeup 유튜버 쪽에서는 전문가 축에도 못 끼는 저희지만 저는 그래도 2년여 동안 makeup과 관련된 영상을 지속적으로 찍어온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면 직접 사람이 눈 앞에서 보는 것처럼 느낌이 날지, 색감이 이렇게 보일지 정도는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는 전공이 영상 디자인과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괜히 모르는데 추측성으로 댓글을 다시면 제가 되게 기분이 조금 안 좋더라고요. 좀 답답하더라고요. 고구마. 유나라님, 겨털 실화냐? 그럼 거짓말일까봐? 당신들에게는 겨털이 판타지입니까? 겨털은 누구에게나 납니다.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기관으로 굉장히 연약한 부분이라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털이 자라고 있지요. 털이 부끄러워요? 이거 미셔야죠. 이것도 미셔야죠. 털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고요. 하지만 미용적으로 생각해봤을 때는 깔끔하게 털이 좀 예쁘게 디자인이 되면 좋을 텐데. 약간 이렇게 왁스로 이렇게 모양을 잡아볼까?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댓글 읽기 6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해명하는 영상이 주로 된 건 아닐까 싶기도 한데 어쨌든 이번엔 좀 다양한 댓글들이 있어서 재미있게 봤던 것 같아요. 이게 다 제가 영상을 다양하게 찍어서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That's now.
앞으로는 더 재미있는 영상, 더 개그 때문에 방해되는 영상 들고 올 테니까 <laughs> 꽁무니들 영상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상부상조하는 거예요. 가끔 재밌는 영상 올라오면 얼마나 재밌어. 그리고 나도 구독자가 오르면 인생의 그 질도 달라지겠죠. 어쨌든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시 반이네요. 벌써 어떻게 이렇게 됐지? 즐거운 삶을 사세요. 안녕! 붐빠라바빠 붐빠빠.